돌발성 난청 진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비인후과에서 진료를 받는 것인데요. 일단은 이경 검사를 통해서 귀 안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되겠고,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건 청력 검사가 되겠습니다. 청력 검사를 통해 가지고 청력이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난청의 정도는 어느 정도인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실제적으로 정말 청력이 떨어진 것이 맞는지 확인해보는 뇌파 검사 같은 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지럼증이 동반됐다면 어지럼증 검사도 같이 해야겠지요. 아까 말씀드렸던 돌발성 난청의 원인 중에 드물기는 하지만 내이의 종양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기공명 영상 MRI를 꼭 찍어가지고 머릿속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은 진단 방법이 되겠습니다.